식사 후 자꾸 올라가는 혈당, 나이 들수록 걱정되는 혈행, 혈행, 혈당, 기억력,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다섯 가지 건강을 한 번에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안녕하세요, 박준규입니다. 요즘 건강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어떤 게 걱정이세요?
식후 혈당이 걱정이에요.
그렇죠.
혈행이 걱정이에요.
아유,
요즘 같을 땐 정상적인 면역 기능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혈행, 혈당, 기억력. 그래서 전 간단하게 하나로 챙겼습니다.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꼭 필요한 성분 아연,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바잎 추출물, 기억력 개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은행잎 추출물, 식약처 기준 1일 섭취 권장량 함유. 나이 들수록 챙겨야 할 혈행, 혈당, 기억력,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한 번에 이 모든 다섯 가지 기능성을 하나에 식약처 인정 우중 기능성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식후 혈당이 걱정이 돼서 먹기 시작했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혈행은 꼭 챙겨야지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꼭 필요한 성분 아연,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바잎 추출물, 기억력 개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은행잎 추출물, 식약처 기준 1일 섭취 권장량 함유. 식사 후 자꾸 올라가는 신경 쓰이는 혈당, 나이 들수록 걱정되는 혈행, 이 모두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식약처 건강기능식품 면역 밸런스 닥터 큐.
면역 밸런스 닥터 큐는 식후 혈당이 올라가지 않도록 억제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기억력 개선, 혈행 개선까지 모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바잎 추출물, 은행잎 추출물, 크롬, 아연, 셀레늄까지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섯 가지 원료를 하나에 원료로 건강에 좋다는 크릴 오일까지.
저도 혈당 때문에 먹기 시작했는데 먹어보니 진짜 좋더라고요. 이유는 달라도 선택은 하나. 면역 밸런스 닥터 큐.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해 준비한 파격 특가! 하루 두 알씩 60알 2개월 분량이 기절 저품 59,800원 아닙니다. 만원 추가 할인 더 49,800원. 한 달 만원대 4개월분 2세트 구매 시 4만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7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어머님, 아버님, 친구야, 여보, 여보 친구님들, 나이 들수록 딴 게 필요 없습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그렇다고 이것저것 챙겨 먹자니 번거로우셨죠? 이제 하나로 간편하게 챙기세요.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식사 후 자꾸 올라가는 신경 쓰이는 혈당, 나이 들수록 걱정되는 혈행, 혈행, 혈당, 기억력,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다섯 가지 건강을 한 번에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첫째, 혈행 관리, 혈당 관리가 걱정될 땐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바나바잎 추출물, 기억력 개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은행잎 추출물, 식약처 기준 1일 섭취 권장량 함유.
면역 밸런스 닥터 큐는 식후 혈당이 올라가지 않도록 억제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기억력 개선, 혈행 개선까지 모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다섯 가지 기능성을 하나에, 다섯 가지 건강을 한 번에. 식사 후 자꾸 올라가는 신경 쓰이는 혈당, 나이 들수록 걱정되는 혈행, 혈행, 혈당, 기억력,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한 번에 다섯 가지 기능성을 하나에 간편하게 챙기는 건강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셋째, 드셔보신 분들이 인정한 면역 밸런스 닥터 큐.
식후 혈당이 걱정이 돼서 먹기 시작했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혈행은 꼭 챙겨야지요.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될까 해서 먹기 시작했어요.
바나바잎 추출물, 은행잎 추출물, 크롬, 아연, 셀레늄까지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섯 가지 원료를 하나에 원료로 건강에 좋다는 크릴 오일까지 믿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면역 밸런스 닥터 큐.
그렇다고 비싸냐? 아닙니다. 혈행, 혈당, 기억력, 항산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다섯 가지를 다 챙기는데 하루 몇백 원, 아주 그냥 대박! 준큐가 권합니다. 닥터 큐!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해 준비한 파격 특가! 하루 두 알씩 60알 2개월 분량이 기절 초풍 59,800원 아닙니다. 만원 추가 할인 더 49,800원. 한 달 만원대 4개월분 2세트 구매 시 4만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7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